오늘 또 굉장한 이벤트 공지가 올라왔죠. 바로 내일 FC모바일 업데이트와 함께 새로운 장기 이벤트가 오픈이 됩니다. 어떤 이벤트냐면은 이벤트명은 Play to Icon, Play to Icon이라는 이터널 아이콘을 주는 이벤트가 내일부터 시작이 됩니다. 일단 기간은 우리가 참여할 수 있는 기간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참여할 수 있는 기간을 보면은 2023년 9월 22일 내일 점검 후부터 2024년 1월 10일 수요일 11시 59분까지. 제가 그래서 요거를 계산해봤더니 총 111일 동안 이벤트를 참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상은 2024년 1월 17일 수요일 11시 59분까지 받을 수 있다는 거. 그래서 굉장히 111일의 장기 이벤트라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벤트 보상으로는 레벨 1의 이터널 아이콘 선수를 4000 경험치를 통해서 얻을 수 있고요. 레벨 2의 이터널 아이콘 선수를 8000 경험치를 통해서 얻을 수 있고요. 레벨 3의 이터널 아이콘을 12,000 경험치를 통해서 얻을 수 있고, 레벨 4의 이터널 아이콘을 16,000 경험치를 통해 얻을 수 있습니다. 이 경험치를 통해서 각 레벨의 이터널 아이콘 선수를 얻을 수 있는데요. 이 경험치는 어떻게 얻느냐? 매일 일반 모드 4판, 공격 모드 20판, 매니저 모드 10판을 참여했을 시 1일 최대 100포인트를 줍니다. 요 100포인트를 경험치 전환을 할 수가 있어요. 경험치 전환을 통해서 90% 확률로 100 경험치, 9% 확률로 200 경험치, 1% 확률로 500 경험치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90%가 100 경험치이기 때문에 대부분 111일 동안 대부분의 확률로는 100 경험치가 나오겠죠. 그래서 요 1일 100포인트를 111일 동안 얻었을 때 11,100포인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요 11,100포인트를 가지고 이제 경험치 교환을 했을 때 최소로 얻을 수 있는 경험치는 본전이라고 생각했을 때 11,100 경험치겠죠. 그렇다면 11,100 경험치로 얻을 수 있는 선수는 레벨 2에 8,000 경험치가 드는 선수들이겠죠. 하지만 여기 보시면은 우리가 111일 동안 90%만 걸리라는 법은 없거든요. 딱 900 경험치만 더 있으면은 레벨 3에 발락 같은 선수도 얻을 수 있거든요. 그렇다면은 이 111일 동안 솔직히 2배, 5배 한 번 정도는 걸려줄 수 있잖아요. 충분히 레벨 3까지도 가능할 거라고 보고요. 그렇지 않더라도 여기에 공지해 보시면은 추후 다른 이벤트를 통해서도 포인트를 드릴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려요. 그러니까 우리가 111일 동안 그냥 본전치기만 해서 11,100포인트 얻었다. 그래도 추후 다른 이벤트를 통해서 나머지를 채워주겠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이벤트를 통해서 얻었을 때 정말로 레벨 4에 16,000 경험치를 얻어서 요 호나우지뉴 같은 선수도 얻을 수 있다는 거. 그래서 굉장히 혜자스러운 이벤트지만 좀 기간이 많이 길다는 거. 근데 이런 분들이 있을 거예요. 아, 난 좀 빨리 써보고 싶은데? 그랬을 때 가장 빨리 얻을 수 있는 거는 다음 달 2023년 10월 31일이 되면은 요 100포인트씩 얻었을 시 풀참을 했을 시 4000포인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다음 달 말에. 그러면 체흐 같은 경우에 미리 써볼 수 있겠죠. 나는 앞에 있는 선수도 필요 없다. 난 체흐만 있으면 된다. 여러분들은 체흐 일찍 뽑아서 지금부터 쓰셔도 되는 거겠죠. 예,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거를 당장 야 이거 좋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솔직히 1월 10일이면은 4달 정도 되거든요. 4달 정도 이 1일 미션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럼 솔직히 사람이 일이 있으면 빠질 수도 있고 하거든요. 그래서 되게 장기로 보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좀 시간을 두고 좀 노력을 하셔야 되는 이벤트입니다. 그래서 요 이터널 아이콘은 정말 과금러분들한테는 조금 안 좋은 소식일 거예요. 왜냐면은 내가 몇백씩 들였던 아이콘을 솔직히 발락 같은 경우에 몇백 쓰신 분들이 있을 거고 몇천 쓰신 분들이 있으실 거거든요. 그런 분들 입장에서는 좀 기분이 안 좋으실 수도 있을 것 같지만, 그래도 뭐 우리 무과금 소과금들한테는 좀 좋은 희소식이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요런 거 이벤트 짜실 때는 좀 너무 이제 무과금 소과금분들을 또 생각해 주시는 것도 좋지만 우리 과금러 분들 입장도 어느 정도 생각해 주시면서 이벤트를 만들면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도 조금은 합니다. 그래서 플레이 투 아이콘 설명은 여기까지.